우리 친구들 안녕! 어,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만나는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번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율동 체조를 해봤고요. 오늘은 엄마 아빠랑 함께하는 홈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신나게 잘 따라할 수 있나요? 좋아요. 선생님 이름 뭐죠? 선생님은 피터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 Go go go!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하고 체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서 주세요. 자, 선생님 보고 따라하면 돼요. 목 돌리기부터 할 거예요. 이렇게 크게 크게 목을 돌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 둘, 둘, 셋, 넷. 준비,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어깨, 손, 어깨 돌리기를 할 건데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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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 준비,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잘했어요. 이번에는 허리 돌리기 할 거예요. 허리도 크게 이렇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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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 허리에 손, 둘, 둘, 셋, 넷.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으로 무릎 돌리기 할 거예요. 무릎에 손. 그리고 이렇게 크게 크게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 둘, 둘, 셋, 넷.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잘했어요. 이것으로 체조는 끝!
안녕! 자, 타이거 선생님입니다. 라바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재밌는 스트레칭 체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아빠처럼 키 커지고 싶지? 어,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 하는 스트레칭 체조를 보고 우리 친구들 잘 한번 따라해봐요. 먼저 우리 친구들 나무가 한번 돼볼 거야. 나무가 어떻게 될 거냐면은, 자, 깍지 끼고 깍지 끼고 위로 쭉 올려보세요. 쭉쭉쭉쭉쭉. 우와, 잘했어. 자, 튼튼한 나무가 됐어. 우리 절대 넘어지면 안 돼. 선생님이 여덟 살 동안 우리 친구들 절대 넘어지면 안 돼. 자, 선생님이 숫자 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이제 그대로 멈춰. 이번에는 바람이 불어. 바람이 오른쪽으로 붑니다. 자, 오른쪽으로. 옳지, 잘한다. 마찬가지로 넘어지면 안 돼요. 선생님 숫자 여덟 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다시 위로 올라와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바람이 불어요. 자, 왼쪽으로. 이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차렷. 우와, 너무너무 잘했어. 이번에는 우리 앉아서 또 재밌는 스트레칭 한번 해보자. 자, 앉아주세요. 어, 다리 쭉 펴고, 자, 허리 세우고 앉았어요. 어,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손으로 아기상어를 한번 만들어보자. 아기상어, 옳지. 자, 이 아기상어가 저기 있는 발가락 물고기를 잡으러 갈 거야. 우리 친구들 물고기 잡으러 한번 가볼까? 자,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슝슝슝슝슝. 잡았다! 오, 잘했어. 자, 물고기 절대 놓아주면 안 돼. 선생님이 숫자 여덟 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물개 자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바닥에 한번 엎드려 볼까요? 쭉 엎드려서 방바닥에 손을 짚고요. 몸만 위로 올라갈 거예요. 몸만. 자, 올라가 볼까요? 쭉쭉쭉쭉쭉 위로 위로. 자, 여덟 가지 숫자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옵니다. 쭉쭉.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슈퍼맨 한번 돼보자. 슈퍼맨 알죠? 슈퍼맨이 되기 위해서는 자, 팔 앞으로 쭉, 팔 올리고 다리 올리고, 자, 이제 하늘을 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자, 일어서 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키 커지는 체조를 한번 해봤어. 어때? 키가 좀 커지는 것 같지? 어, 너무너무 잘했어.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재밌는 신나는 뜀뛰기 체조를 한번 해볼 거야. 자, 뜀뛰기 체조 출발!
Let's go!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뜀뛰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콩콩콩 높이 뛰면 키가 쑥쑥 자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친구들 근데 미션이 있어요. 선생님이 그대로 멈춰라 하면은 두 발을 모으고 비행기 팔을 해서 십 초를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좋아, 우리 친구들 뜀뛰기 한번 해볼게요. 뜀뛰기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자, 십 초간 우리 친구들 열 개 숫자 한번 십 초 한번 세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와, 우리 친구들 첫 번째 미션 성공! 두 번째 미션 갈 거예요. 두 번째 미션에서는요, 한 발을 들고 비행기 팔을 해서 십 초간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뛴뛰기 해볼게요. 레디, 준비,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나! 자, 우리 친구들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very good! 두 번째 미션도 성공했어요. 그러면 세 번째 미션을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미션은 발을 바꿔서 반대쪽 발을 들고 십 초간 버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뛴뛰기 준비해 주시고요. 뛴뛰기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나! 자, 우리 친구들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성공! 야, 우리 친구들 세 가지 미션을 멋지게 성공했기 때문에 선생님의 사랑과 하트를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신나게 준비 체조 했나요? 그럼 이번에는요, 선생님하고 더 신나고 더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그런데 지금 시간은요, 준비물이 조금 필요해요. 과연 준비물이 뭘까?
짜잔!
잘 보여요, 우리 친구들? 바로바로 풍선이에요, 풍선. 우리 친구들 지금 엄마 아빠한테 혹시 우리 집에 엄마 아빠 풍선 있어요? 하고 여쭤보고요. 지금 풍선을 찾으러 갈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열 가지 세고 있을 테니까 빨리 뛰어가서 풍선을 찾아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풍선 찾으러 출발! 하나, 둘. 어, 그런데 우리 집에 풍선이 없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엄마 지금 풍선 사줘요! 빨리! 빨리! 해야 될까? 아니에요. 지금 이 영상을 아주 조용히 앉아서 잘 보고 있으면 오늘 말을 잘 듣고 칭찬을 많이 많이 들으면 엄마 아빠가 내일 아마 우리 친구들에게 풍선을 사줄 거예요. 그럼 그 친구들은 이 영상을 내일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어때? 풍선 없는 친구들도 더 좋죠? 좋아요. 그럼 풍선이 있는 친구들은 지금 선생님과 함께 풍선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풍선은, 풍선이 여기 있다. 풍선을요, 우리 친구들이 힘이 얼마나 센지 한번 볼 거예요. 자, 풍선을 위아래를 잡고 늘어뜨려보자. 쭉쭉쭉쭉쭉쭉쭉쭉.
우와.
오, 오, 친구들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손이 다치면 다시. 자, 우리 친구들 누가 누가 쭉쭉 잘라서 쭉쭉쭉쭉쭉쭉.
아! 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엄마 아빠 때 예! 뭐 받아라! 이렇게 하면 큰일 나요. 알았죠? 자, 우리 친구들이 풍선을 이렇게 쭉쭉쭉 늘어뜨렸어요. 그럼 이 풍선을 이번에는 한번 불어볼 거예요. 풍선을 힘껏 한번 불어보자. 준비! 시작! 아! 피터팬 선생님은 힘이 약한가 봐, 친구들. 풍선이 잘 불리지 않아. 그런데 우리 타이거 선생님은 풍선을 엄청 잘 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풍선이 잘 불리지 않으면 옆에 있는 우리 엄마 아빠에게 부탁을 해서 한번 풍선을 불어볼 거예요. 저는 타이거 선생님께 부탁할 거예요. 타이거 선생님 풍선 하나만 불어주세요.
네. 자, 선생님이 이제 풍선을 불어줄게. 잘 봐. 선생님 힘 엄청 세요.
오, 지금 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은 크게 불어주세요. 따라서 타이거 선생님 따라서. 이야! 우와!
짜잔!
우와! 선생님, 저 그 풍선 갖고 싶어요.
자, 선물이야.
네, 고맙습니다. 어, 그럼 풍선이 아마 또 집에 하나가 더 있을 수 있어요. 그 친구들은요, 아빠가 이번에는 풍선을 또 한 번 더 불어볼 거예요. 우리 아빠 풍선 하나 더 불어주세요. 어, 엄마가 불어주셔도 돼요. 어. 우와!
짜잔!
풍선이 몇 개나 있지, 우리 집에?
두 개.
두 개나 있어요. 어, 선생님, 근데 이 풍선으로 또 뭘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풍선을 다 불었으면은 더 재밌는 풍선 놀이를 한번 해볼 거야. 어떤 놀이냐면은 풍선이 로켓으로 변할 거야. 어, 풍선을 자, 여기에 바람 안 빠지게 우리 친구들이 잘 잡은 상태에서 풍선을 위로 높게 슈 한번 날려볼 거야. 그 풍선이 어떻게 나나 한번 볼까? 어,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보자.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은 풍선을 놔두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뾰! 와!
빨리 빨리 풍선 가지러 가야지.
어, 풍선 가져와.
빨리 빨리 풍선 가지러 가야지.
풍선 가져와. 자, 어때? 재밌지? 오, 그래. 우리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다시 풍선을 불기 위해서는 엄마 아빠한테 다시 또 도움을 한번 청해보자. 자, 풍선을 불겠습니다. 자, 와. 어우, 잘했어. 자, 엄마 아빠 풍선 다 불어줬나요? 어, 이번에는 우리 엄마하고 아빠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대결을 한번 해볼 거야. 어떤 대결이냐면은 마찬가지로 풍선을 위로 던져서 바닥에 제일 늦게 떨어지는 친구가 이기는 거야. 우리 친구는 할 수 있겠지? 선생님이 팁 하나 줄게. 우리 친구들이 이기려면은 풍선을 던질 때 점프 뛰어서 던지면은 풍선이 늦게 떨어질 거야. 한번 해봐, 알았지? 자, 자, 이제 준비됐습니까? 엄마, 아빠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이제 대결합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우와, 이겼다!
자, 풍선 빨리 갖고 오세요. 풍선. 옳지. 어. 자, 다음에는 우리 친구들 풍선을 불어서 한번 묶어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엄마 아빠 도움이 필요하니까 엄마 아빠한테 한번 해달라고 해보자. 자, 풍선을 불고 묶을게요. 자, 불고 묶어주세요. 자, 묶었으면 다음에 우리 피터팬 선생님이 재밌는 게임을 알려줄 거야.
네, 이번에는 어, 풍선 날리기에서 누가 이겼을까? 어, 우리 친구들이 이겼다고요? 좋았어. 그럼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랑 함께 대결할 건데 어떤 대결이냐면 손바닥으로 풍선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고 풍선치기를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숫자를 크게 셀 거예요. 몇 가지 셀 거냐면 여덟 가지 풍선을 떨어뜨리지 않은 친구들은 성공이에요. 준비됐죠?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성공! 우와, 우리 친구들도 여덟 개 성공했나요? 그럼 이번에는요, 아빠가 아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 아빠는 축구를 엄청 잘해요. 그래서 이번에는요, 발 가지고 하는데 선생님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여덟 가지 풍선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이번에 발로 차볼 거예요. 발로. 우리 친구들 더 큰 목소리로 세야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좋아요. 이번에도 아마 우리 친구들이 모두 성공을 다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얘들아, 정말 어려워. 마지막 단계예요. 이번에는 손, 발이 아닌 이번에는 어디로 해볼까요? 우와, 이번에는 머리로 할 거예요.
머리.
그런데 머리로 할 때는 우리 친구들 다시 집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부딪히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잘 하고 지금 손바닥, 발로 한 것도 다 확인을 하고 해야 돼요. 이번에는 마지막 머리예요. 머리로 이렇게 요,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여덟 가지 한번 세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죠? 큰 목소리로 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우와! 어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이번 대결에서도 어, 이기지 않았을까? 네, 생각을 하는데 재밌죠? 이번에는요, 우리 타이거 선생님이요, 우리 친구들하고 엄마 아빠랑 또 대결할 수 있는 재밌는 놀이를 알려주신대요. 선생님, 무슨 놀이죠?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대결을 하기 위해서는요, 준비물이 필요해. 집 주위에 우리 친구들 옷이나 이불 있으면은 지금 빨리 한번 갖고 와보자. 선생님이 십 초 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빨리 가서 옷이나 이불을 한번 갖고 와보세요. 자, 출발! 옷이 어딨지? 자, 옷 왔습니다. 자, 옷을 다 갖고 왔을까요? 응. 좋았어. 다 갖고 왔죠? 그러면 선생님처럼 옷을 우리 숫자 일 모양처럼 길게 한번 놔둬보자. 어, 이렇게 길게 놔둔 다음에, 자, 선생님이 이제 규칙을 먼저 설명해 줄게. 어떤 규칙이냐면은 우리 친구들이 풍선을 들고 있어. 풍선을 들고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어, 팀을 나눠야 되는데, 먼저 팀을 나누기 위해서는 팀을 어떻게 나누면 되죠?
어, 팀을 나누려면요, 아마 우리 친구들 집에 지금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세 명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누나, 형아, 언니, 오빠, 동생들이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세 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우리 집은 친구가 많아서 여섯 명이에요 하는 집도 있어요. 그래서 여섯 명도 이렇게 대결을 할 수가 있는데, 어, 먼저 우리 팀은요, 지금 여기에 엄마, 아빠, 누나, 동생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은 집에 같이 있죠? 또 선생님 팀은요, 여기 한번 설명, 우리 여기 라이언 선생님이 좋아요. 그리고 우리 라바 선생님이 어, 오늘 저희 팀입니다. 이렇게 세 명이 같은 팀이 될 거예요. 선생님 팀은 누가 누구 계실까요?
자, 어, 저희 팀은요. 자, 보자. 토마토 선생님, 티라노 선생님, 이렇게 세 명 같은 팀입니다.
우와, 좋았어요. 그럼 팀을 한번 나눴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도 풍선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죠? 설명을 드릴게요. 이 풍선을 바닥에 떨어져도 괜찮아요. 하늘로 날아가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풍선을 상대방에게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를 한 삼십 초 정도 우리 집에서도 노래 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노래를 틀어서 준비 시작하면 풍선을 이렇게 던질 거예요. 그런데 우리 팀에 풍선이 많이 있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우리 선생님 준비됐죠?
네!
상대방에게 던집니다. 준비 시작!
야!
그만! 그만, 그만, 아직 그만 그만 그만. 어, 이렇게 저희는 선생님 연습이었어요. 이렇게 네, 저희가 할 건데 풍선이 많이 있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피터팬 선생님 팀은 풍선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우리 타이거 선생님은
하나, 둘, 셋, 넷!
오, 이렇게
이겼다!
아니에요. 풍선이 많이 있는 팀이 이겨, 이기지 못해요. 풍선이 적게 있는 팀이 이기니까 우리 친구들 풍선을 좋아한다고 계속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만할 때까지 빨리빨리 풍선 던질 거예요. 이제 정말 시합에 들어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가보겠습니다. 준비 삼십 초 동안 하는 거예요. 시작! 그만! 그만! 풍선이 몇 개가 있는지 한번 세어봐야 될 것 같은데 친구들 왠지 조금 불안해요. 네. 어, 우리 팀은요, 풍선이 하나, 둘, 우리 친구들 같이 세워주세요.
셋, 넷.
셋, 넷! 네 개가 있어요. 그럼 우리 타이거 선생님 팀은 크게 세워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넷! 정답 있어요. 지금 우리 친구들 어느 팀 이겼죠? 바로 바로 맞아요.
타이거 선생님 팀이요!
오늘 대결은 타이거 선생님 팀 승리! 우와, 어, 이렇게 오늘 선생님하고 신나게 풍선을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봤어요. 어, 집에서 할 수 있는 풍선 놀이들이 아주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 아버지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열심히 영상을 찍고 우리 선생님과 같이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
자, 우리 친구들 풍선놀이 잘했을까요? 네! 자, 이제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뭘까요? 뭐죠? 마무리 체조요! 맞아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부모님하고 마무리 체조를 할 건데요. 부모님들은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하, 하기 위해서 자, 마주보고 자리에 앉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이쁘게 자, 바닥이라고 앉아서 자, 이쁘게 자, 어깨에 손을 한번 돌려볼게요. 어깨에 손을 돌려서 자, 어깨를 주무르면서 꾹꾹 눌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큰 목소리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잘했어요. 이번에는 자, 오른쪽으로 해서 자, 꾹꾹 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반대로 왼쪽으로 쭉 가서 자, 한 번 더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두 번째는 자, 앞에 있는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체조는 다리를 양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자, 쭉.
자, 쭉 뻗은 다리는 앞에 있는 친구와 발등을 맞다 대고 손을 꼭 잡아주세요.
꼭 잡고요.
자, 잡은 손을 앞으로 쭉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자, 친구들도 선생님 따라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반대쪽에 있는 친구가 앞으로 쭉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친구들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마무리 체조는 앞에 있는 티라노 선생님이 설명해 주실 거예요.
자, 이제 등을 맞대볼게요. 등을 맞대고, 자, 손을 X자를 만들어서, 자, 엄마가 먼저, 아빠나, 자, 쭉 늘려서, 자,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반대로, 어, 반대로 가볼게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친구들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이제 전체 일어서 주세요.
일곱.
예, 예, 어, 우리 친구들, 어, 신나게 엄마 아빠랑 활동을 잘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땀이 조금씩 네, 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마 우리 친구들을 만날 날이 이제 금방 다가올 것 같아요. 아마 다음 영상을 하나만 더 찍으면 우리 친구들 직접 만나서 더 재밌는 체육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피터팬 선생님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